눈이 진짜 많이 왔네요. 지금 아침 7시 정도 됐는데 밤새 이렇게 눈이 왔나 봐요. 모르고 잤는데 이렇게 눈 많이 온 거 진짜 오랜만에 봐요.
실업을 했대, 실업을.
끓인다 내가 끓일 거.
실업을 했대. 자기가 저 후추 커플 하라고 써.
오늘 일에 집중하긴 글른 것 같아서 그냥 다 포기하고 얼마 전에 야채를 좀 많이 사다 놓은 게 있어서 몇 가지는 금방 시들시들해져 버려요. 그래서 아까우니까 이렇게 손질해서 얼려놓고 먹는데 이거는 오크라예요. 오크라 아시죠? 저는 솔직히 남편 만나고 나서 알았어요. 오크라가 뭔지. 근데 이게 섬유질이 풍부해서 변비 있거나 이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숲 이런데 미국에서는 수프 같은데 넣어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씩 넣으니까 잘 못 봤던 것 같아요, 제가. 이게 손질하기도 좀 귀찮기도 하고 이렇게 양이 많아 보여도 쿡을 하고 나면은 양이 확 줄어버려요. 그래서 이거 한 반 정도를 하면 하루 한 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린 빈처럼 생기긴 했는데 저희가 보통 알고 있는 그린 빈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름을 제가 남편한테 자꾸 물어보는데 자꾸 까먹어서 <laughs> 어쨌든 만져보거나 맛을 봐도 저희가 평소 알고 있는 그 빈이랑 좀 달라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야채다 보니까 금방 상해요. 그래서 손질을 해서 얼려놓고 이렇게 이제 해먹고 싶을 때마다 조금씩 꺼내서 해먹고 있어요. 저희 부부가 둘 다 요리하는 거를 너무너무 재밌어하고 둘 다 요리하는 거를 굉장히 즐거워하는데 둘 다 굉장히 공통된 단점이 있는 게 레시피를 잘 따라하지 못해요. 저는 성격이 좀 급해서 레시피를 그대로 따라하지 못하고 이렇게 스킵해서 따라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 남편은 제가 보기엔 참을성이 좀 부족해요. <laughs> 그래서 둘 다 그냥 자기 멋대로 하는데 이제 둘 다 자취 생활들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누구한테 뭐 요리를 배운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해왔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한식을 많이 하게 되고 남편은 인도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인도 음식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자연스럽게. 근데 둘 다 또 예전에는 인터넷에 이렇게 레시피가 많이 올라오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그냥 먹어보던 거 흉내내고, 보통 가면은 뭐 한식도 그렇지만 인도식도 그렇고 쓰는 스파이스가 거의 비슷비슷해요. 물론 인도 스파이스가 굉장히 좀 종류가 더 많긴 한데, 보통 그냥 우리 솔직히 뭐 김치찌개, 된장찌개 뭐 이렇게 기본적인 거로 보자면 인도식도 마찬가지고 기본적인 스파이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걸로 돌려막기를 하는 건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흉내는 내죠. 뭐 당연히 이렇게 하면은 한식 맛이 나고 저렇게 하면은 인도식 맛이 나는 건 당연한데 <laughs> 나중에 보니까 뭐 식당 가서 하는 거 흉내는 내도 정확한 맛 내기 힘들고 그런 레시피라도 좀 따라서 잘해야 되는데 둘 다 그걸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 둘은 맛있게 잘 먹어요. 그러니까 이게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음식이. 근데 할 때마다 맛이 달라진다는 굉장히 큰 단점이 있고 <laughs> 할 때마다 레시피를 확인을 꼭 해봐야 된다는 거, 다 읽어보지도 않은 레시피를 음식 할 때마다 확인을 해야 되고 그런 성격적인 단점이 있어요, 둘 다.
이것도 볶음이 지만
그래도 저희 둘만 맛있게 잘 먹으면 된 거죠. <laughs>
조금 큰일 났다. 쌀 다 들어갈 뻔했어요. 안 들어갔나? 오케이. 이건 여기다 잠깐 놔두고, 마늘은 미리 이렇게 얼려놓은 게 좀 남아서 이걸로 쓰고, 고추도 이 정도. 이게 타이 칠리인데 맛도 좋고 맵기도 하고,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웬만하면은 시간 될 때 한 번에 사서 이렇게 잘라놓고 얼려서 먹거든요. 그러면은 음식할 때도 빠르고 그때그때 안 해도 되니까 시간이 절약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있고, 장갑을 끼고 오징어를 잘라볼게요. 제가 보통은 오징어를 그냥 통 오징어로 사서 제가 손질해서 내장 다 빼고 해서 먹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시간이 도저히 안 될 것 같고 미루고 미루고 안 먹을 것 같아서 좀 비싸지만 이렇게 손질돼 있는 걸 샀어요. 이건 지난번에 산 거고 그저께 H마트 갔을 때 하나 더 샀거든요. 근데 이게 1.4파운드 정도 되는데 12불 90전이에요. 근데 또 이건 또 한국 가서 온 거네. 그 통오징어 샀을 때는 한국산은 아니었거든요. 어쨌든 이게 손질이 돼 있으니까 좀 더 비싸긴 한데 간편하니까 가끔은 이렇게 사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두 마리가 들어있는데 괜찮네요. 상태도 좋고 손질도 너무 잘 돼 있고, 이것도 얼마나 잘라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보통은 이렇게 그냥 먹기 좋게 자르는 것 같아요. 특별히 방법이 있나? 또 어떤 분들은 이 껍질을 벗겨야 된다고 하는데 또 어디서 보니까 안 벗겨도 된다고 해서 원래 저는 벗겨서 다 일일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손질도 좀 복잡해지고 하는데 또 근래에도 어느 유튜브에서 보니까는 손질이 아니고 껍질 안 벗기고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귀찮으니까 그렇게 간편히 된다는 말을 믿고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자르면 되나? 또 너무 작으면 먹을 때 재미가 없잖아요. 이 정도 해서 칼집을 좀 내서 할 거 해요.